안녕하세요, 우리 꼬마 아가씨 꼬마 도련님들. 오늘 영화 알라딘의 자스민 공주 메이크업 해볼게요. 제 body 톤에 맞게 베이스도 살짝 톤 다운해서 해볼게요. 가장자리 먼저. 오늘은 좀 분장스러운 메이크업이니까 조금 도톰할 거예요, 여러분. 목도 발라볼게요. 눈매 끝에 사선으로 하이라이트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미간이랑 이마, 콧대도 이렇게 코 아래까지 콧망울을 이렇게 뭔가 쉐입을 잡기 위해서 입술 주변이랑 턱끝도 일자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남은 양으로 눈썹 뼈 있는 부분을 범위에 벗어나지 않게 그냥 두들두들두들 해서 잡아줄게요. 가장 밝은 이 페어 컬러를 좀 더 강조하는 부분에 하이라이트로 넣어줄 거예요. 제가 지금 베이스한 것보다 톤 다운된 컬러로 연출이 될 것 같은데, 먼저 가장자리부터 여기 맨 밝은 부분 있죠? 하이라이트 했던 부분에 고정으로 사용을 할게요. 전체적으로 옐로우 톤으로 한 톤, 여기도 요 앞에 있는 옐로우 톤으로 믹스해서 외곽부터 굉장히 딥하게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굉장히 진하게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오는 쉐딩을, 그 다음에 헤어라인도 코가 끝나는 부분을 이렇게만 잡아주면 코끝이 이렇게 보여요. 이 위까지 가면 코가 짧아지니까 눈 앞머리 홀 라인부터 굉장히 날렵하고 또렷한 느낌이에요. 여기가 살짝 음영이 있었고 콧망울이 작으신 편이라 콧망울을 이렇게 감싸면서 작게 쉐입을 줄게요. 입술 밑 음영도 이렇게 잡혀 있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콧망울이 아래가 이렇게 선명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 인중의 깊이는 이 코 밑에서부터 살짝 나와서 입꼬리가 기신 편이어서 일단 홀을 먼저 잡을 건데, 이 섀도우 라인이 이 홀 라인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잡혀진 섀도우 라인이에요. 속눈썹 아랫단 음영을 넣어 놓을게요. 5번을 먼저 사용해서 끝은 이렇게 내려가게 6번을 사용해서 더 짙게 부분적으로 터치를 해줄게요. 이렇게 dark한 컬러로 얹어줄 거예요. 더 gray빛이 확 돌면서 이 컬러를 사용해서 먼저 깔고 이 붉은 브라운이랑 이렇게 좀 섞어서 베이스를 깔아볼게요. 홀 라인을 잡아놓은 라인을 따라서 발라줄 거예요. 이게 지금 베이스 컬러예요. 그래서 더 붉게 이따가 들어갈 거예요. 바르겠다고 했던 이 붉은 브라운의 느낌을 똑같이 덮어줍니다. 가운데로 지나가는 느낌으로 하면 더 blending이 자연스럽겠죠? under에도 뒤부터 와서 이 자스민 공주의 쌍꺼풀 라인이 위가 이렇게 높고 아래로 갈수록 얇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쌍꺼풀 테이프를 붙였는데 이 컬러를 사용해서 여기를 두드리면서 발라줄게요. 마르기 전에 이렇게 커버해 놓은 데까지 맨 앞머리도 똑같은 컬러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눈매 끝도 채워서 눈꼬리가 이렇게 올라간 느낌이에요. 약간 이렇게 그윽한 라인을 그리고 앞을 이렇게 뾰족한 듯 잡아주세요. 펜슬 라이너를 이렇게 찍어가면서 underline 밑을 그라데이션 시켜줄게요. 이 위쪽도 살짝 컬러감을 같이 줄게요. 짠! 눈이 이렇게 시원해졌죠? 그 다음에 속눈썹을 붙여야 되는데 아이미 37호입니다. 오늘은 요 끝까지 살살살살 발라서 길이감이 길다라는 분위기를 이 무게감으로 쿡쿡 찌르면서 연출을 해주고, 짠! 여러분 여기 요술 램프가 이렇게 각인되어 있는 이 하이라이트 파우더 blush라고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골드빛의 하이라이터 느낌이고 하나는 좀 bronzer 느낌의 블러셔인데요. 안 돼요. 문질러 볼 수 없어요. 그래서 거기 가장자리로만 문질러 볼게요. 조심히 부분 부분 요 광대 라인에 맞게 떨어지듯이 요 하이라이트도 조심히 발라서 광대 라인에 가까운 이쪽에 골드 느낌을 같이 넣어줄게요. 분위기가 더 알라딘스러워졌죠. lip 라인이 여기가 산이 뾰족하지 않고 되게 완만하고 입꼬리로 얇게 지나가는 느낌이에요.
살짝 믹스해 볼게요. 이렇게 약간 반짝반짝한 금펄이 들어가 있는 글로스예요. 살짝 이렇게. 헉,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서 알라딘 자스민 공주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여러분 유튜브 구독 구독미 하게 해주라 지니야. <laughs> 인스타 follow follow me, 카카오 풀친풀친미, 따봉따봉미도 해주세요.